에이아이가 생각하는 한복 이미지는 어떨까? 그래서 한국 전통의 한복 의상을 입은 여성을 그려달라고 했다. 결과물을 보자. 초반엔 나름 괜찮게 뽑아주었다. 얼굴은 어색하지만 나름 괜찮은 개량 한복이랄까? 다른 한복을 계속 주문하니 색상이 다양해졌다. 이건 고급스러워진 느낌? 단아한 느낌의 핑크톤. 슬슬 한복으로만 안 되니까 장신구가 들어가기 시작했다. 심플한 퍼플의 포인트 벨트. 나름 다채로운 느낌이다. 이것도 개량 한복 어딘가 있을 것 같은 느낌으로 잘 뽑혔다. 옐로우의 자수가 많이 들어가 있는 한복. 이건 전주 한옥마을에서 몇 번 봤던 느낌. 화가 났나 보다 슬슬 반항하기 시작함. 어두운 톤의 밋밋한 한복을 보여주기 시작했다. 상의는 그냥 브이넥 셔츠인 듯. 대실패. 이건 소복 아님. 추가 명령으로 다채로운 색상을 주문했다. 색상은 다양해졌는데 점점 중국 황실 느낌? 중국 황실 수라간 앞치마, 역모 꾸미는 중국 황실의 마마, 중국 드라마 포스터 따온 듯. 탐, 누가 봐도 한국 아니고 중국, 백 퍼센트 중국. 계속 한복 입은 모습을 요구하니까 처음에는 잘해주더니 에이아이의 한계인 건지 짜증인 건지 중국 전통 의상을 추천해주었다. 그래도 괜찮은 퀄리티라서 계속 연구가 필요할 듯.